안녕하십니까. 산림하는 남자 김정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중에서 이제 보시면 잣나무 털록병이죠. <laughs> 잣나무 털록병. 녹병균의 특징이 기본적으로 뭐였죠? 이종 기주 교대한다. 그러면 이종 기주교대균 하는 중간 기주를 외워야 되겠죠? 잣나무 털록병, 송이풀, 까치, 밤나무. 자, 그럼 소나무 혹병은요? 자, 혹병이라고 썼지만 역시 녹병균이고 참나무류가 되겠죠. 졸참나무, 신갈나무 종류. 이렇게 이종 기주교대하는 거는 그냥 나와야 돼요. 예. 그냥 곧바로 나오면 되고, 자동으로, 그러니까 뭐 자동 반사, 뭐 반자동 반사 다 똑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냥 자동으로 나오도록 해야 되고, 산림 기사 시험을 위해서는 얘는 이제 반드시 반복해서 외워야 되고, 나무의사나 혹시 문화재 수리기술자, 식물보호 공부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내용, 화학적 방제, 임업적 방제까지 다 외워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잊지 말아야 될 거 하나 있죠? 행복한 공부를 위해서 잣나무 털록병, 송이풀 까치밤나무. 지난 시간에 수업한 걸 기억하고 있었다면, 아, 나 잘하고 있어. 아, 나 잘하고 있어. 이렇게 자꾸 칭찬을 해주면서 공부를 하시면 행복하게 됩니다. 자, 이제 주로 이제 뿌리에 발생하는 병, 이제 뿌리에 발생하는 병이니까 어때요? 여기 리지나 이렇게 써 있을 때 이 리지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기 써져 있는 리조 또는 리즈 이렇게 검색을 하면 뿌리의 이런 뜻이에요. 근데 뿌리가, 자, 리지나 A는 여성형 어미고요. 리지나에서 여기 A는 여성형 어미, 라틴어에서 undulate 이러면 무슨 뜻이에요? 파도 모양의, 그럼 리지나 undulata, 아, 파도 모양의 버섯이 생겨. 그러면 그걸 뭐라고 불러요? 파상땅 해파리 버섯. 근데 요 파상땅 해파리 버섯은 여기 자낭균의 일종이기 때문에 자실체가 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버섯의 경우는 대가 있죠. 근데 리지나 뿌리 썩은 병인 경우는 자실체에 대가 없다는 거. 그래서 이게 송로버섯인가요? 그게 이제 그 자실체의 모양이 일정하지 않죠. 땅 속에서 생기는 거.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못 먹습니다. 예. 못 먹으니까 <laughs> 절대 먹을 생각하지 마세요. 파상 땅 해파리 버섯, 이게 자낭균이라는 거, 이제 뿌리에 생긴다는 거, 소나무, 곰솔, 전나무, 일본 이깔나무, 이게 이제 많이 생기는데, 이게 생기는 지역이 이제 포항, 경주 이제 이런 데 주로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데도 생기긴 생기는데 해안가에서 이제 요 지역에 특별히 많이 생긴다는 거죠. 아마 그 점토질 흙이어서 배수가 안 되기 때문에, 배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생긴다, 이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겠지만 시험 공부를 위해서 이런 거 전혀 도움이 안 되죠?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이 방제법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밀라리아 뿌리 썩은 병, 여기는 이제 담자균, 이제 버섯이 있죠. 아밀라리아에 속에 속하는 것들. 여기 뭐 여러 가지 뭐 아밀라리아 멜레아, 아밀라리아 뭐 오스토예, 그 다음에 아밀라리아 타베스 첸스, 그 다음에 아밀라리아 갈리카, 이런 것들이 이제 발견된 사례가 있다고 얘기하는데, 여기 다범성 이런 거는 거의 모든 활엽수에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활엽수. 활엽수에 많이 다범성인 해충도 있죠. 뭐예요? 미국 흰불나방. 1년에 2회 발생하고, 자, 월동태가 뭐죠? 번데기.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짚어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거 한번 이렇게 더 생각해 보시고. 자, 역병균은 이제 난균류에 속하는 파이토프토라. 여기에 이제 그 균은 세균이죠. 세균. 그러니까 역병균은 세균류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속에 속하는 균에 속하는 이제 여러 가지 생기는 여러 가지 병을 그냥 역병이라고 불러요. 이제 요 중에 보면 감자 역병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되게 발생한 병이 있는데, 뭐 밤나무 잉크병, 두릅나무 역병, 요게 밤나무 잉크병은 조균류죠. 그러니까 이 종류도 좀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병원균은 파이토프토라 칵토룸, 두릅나무 역병. 그래서 이제 두릅나무 같은 경우는 소득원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주로 생기고, 균사의 격벽이 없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세균이라고 소개했는데 세균이 아니네요. 파이토프토라. 그러니까 균사의 격벽이 없으므로 조균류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이해하시죠? 제가 뭐 네, 저는 균이나 이걸 전공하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이제 뭐 시험에 가깝게 이제 저도 이제 암기를 하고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균을 전공하거나 이제 보호 쪽에서 이제 뭐 세균 쪽을 전공하신 이제 버섯만 하신 분 뭐 <laughs> 이런 박사님들이 아니에요. 저는 그쪽에 해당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저도 착각이 있어요. 이제 보호학 같은 경우는 시험에 나오는 거 위주로 저도 암기를 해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용서하시면서 보세요. <laughs> 세상에 완전한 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보호학 박사님들이 뭐 산림기사 와서 수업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증은 주로 이제 두릅나무 역병, 땅 뿌리와 땅 가장자리 부위, 이제 땅 부근 요런데 강수량이 많고 배수가 불량한 곳에 이런 것들이 생긴다. 밤나무 잉크병 역시 이제 그런 이제 파이토프토라 캄비보라에서 이제 발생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발생하지만 어쨌든 잉크 같은 검은 액, 조균류에서 이제 유주자 낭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밤나무 잉크병의 이제 뒷부분, 병든 수목은 즉시 이제 잘라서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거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수목병해를 방지하는 방법은, 자, 여기 수목병 발생에 관여하는 인자, 주인, 여기 주인, 소인, 유인, 요것들을 통제해서 이제 방지할 수 있겠죠. 이게 이 세 가지를, 이 상호관계를 끊거나 억제하거나 이렇게 하면 피해를 예방하거나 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식물 검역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행정 조치를 통해서 예방을 하는 거예요. 이제 뭔가를 막고 이동하는 걸 막고 이렇게 해주는 거, 이제 그런 행정적인 조치를 이제 검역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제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특별법에 의해서 재선충병 감염목은 이동하지 못하도록 돼 있죠. 이게 이제 식물 검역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염 경로를 차단하는 거, 저항성 품종을 육성하는 거, 그리고 또는 이 내병성 품종 육성, 내병성 저항성 비슷한 얘기입니다. 이런 내병성 품종을 육성하게 되면 이제 농약 살포 등 방제에 이제 경비가 절감할 수 있는데, 이게 나무다 보니까 세대가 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육림적 수단에 의한 방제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동원할 수 있고, 육림적 방제는 조림 시기와 식재 방법, 임지무육, 그리고 임지무육 이제 뭐 무육하면 그거죠. 풀베기, 덩굴치기, 가지, 어린 나무 가꾸기, 솎아베기, 가지치기 다 과정이죠. 그 다음에 화학적 방제, 그리고 생물학적 방제가 있는데, 많이 쓰이진 않죠. 이 단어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제 임업적 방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거 보시면 임업적 방제 방법, 적용 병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머리 아프시죠? 이렇게 보니까. 예, 중간기주 옆에 조림 안 하는 종류들. 그러면 잣나무 털록병 중간기주 뭐라고요? 송이풀 까치밥나무. 소나무 혹병 중간기주 뭐라고요? 생각 안 나신다고요? <laughs> 참나무류, 신갈나무, 졸참나무, 소나무 잎녹병, 참치잔대 황벽나무. 자동으로 쭉쭉쭉쭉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화학적 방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 중에서 조금 낯선 게 있다면 분의법. 요건 이제 종자에 묻힌다는 얘기예요. 오동나무 탄저병, 또 뭐가 있었죠? 오리나무 갈색 무늬병, 호두나무 갈색 무늬병. 자, 관주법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토양에다가 토양 소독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치가렌, 캡탄 수화제 이런 것들. 훈연은 연기를 붙여서 하는 거. 산분법하고 분이법은요, 이 종자에다 그냥 묻히는 거고, 산분법은 가루 상태 그냥 살포예요. 가루 상태 살포. 자, 드디어 해충입니다. <laughs> 이제 벌레로 넘어왔어요. 이제 병 다음에 벌거지. 그러니까 우리 그 산림보호학에서는요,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병의 각론, 그 다음에 해충 각론이 되게 중요해요. 이것들의 생활사에 따라서 각각 방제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월동태. 월동태. 자, 이제 그 복숭아 명나방. 복숭아 명나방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그 과실을, 특히 이제 밤에 종실을 가해하는 거예요. 밤바구미와 복숭아 명나방은 밤에 종실을 가해하고, 솔알락 명나방은 자세 종실을 가해하고, 도토리 거위벌레는 도토리죠. <laughs> 그다음에 눈과 새순, 요런 느티나무 벼룩바구미, 요건 기억하셔야 돼요. 나방이 요걸 가해한다는 거. 충형 형성하는 거 농약 살포를 해도 잘 안 먹죠. 예. 그래서 밤나무 혹벌, 솔리폭파리 요런 것들은 이제 그 수간주사 형태로 해서 이제 잡아야 되는 거죠. 하늘소류들은 대부분 이제 천공성 해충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대벌레도 있고요. 나방 종류들이 대부분 다 이제 유충 때 뭘 가해해요? 잎을 가해하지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박쥐나방이 솔수염 하늘소와 좀 바구니 싹 틈에 끼어가지고 이제 이걸 가해하는 거죠. <laughs> 딱정벌레 모기 대략 이제 그 산림해충 중에서는 딱정벌레 모기 가장 많고요. 대략 40% 정도 딱정벌레, 비틀류가 속하는 거죠. 그런 게 가장 많습니다. 자, 곤충과 여기 곤충이죠. 곤충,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아, 요 가슴을 약간 올렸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 참 정말 안타깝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잘 이해하고 봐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지류에 속하는 이제 거미, 응애가 요 종류에 속해요. 머리, 가슴과 배로. 자, 머리, 가슴, 배가 딱 완전히 마디로 나눠져 있고, 여기는 머리, 가슴, 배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곤충 강에는 거미와 응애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는 응애가 중요하고요. 나머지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상관없어요. 곤충 아니면 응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응애는 곤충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절지동물문에 속하고 거미강에 속한다. 요 정도. 자, 여기 키틴질. 자, 키틴질 식물을 우리 병에서도 배웠어요. 뭐예요? 균류의 바깥이 카이틴이다. 이게 키틴질이에요. 자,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곤충은 키틴질 외골격, 뼈가 밖에 있대요. 외온 동물. 예전에는 우리 그 생물 배울 때는 변온동물이라고 배웠는데 이제는 이제 외부에서 온도를 얻는다고 해서 이제 외온 동물. 그리고 사람 같은 경우를 이제 예전에는 그냥 항온동물 이런데 그냥 내부에서, 특히 가장 많이 열이 나는 장기가 어디죠? 간. 그러면 <laughs> 여기 거기서 이제 열을 얻는다 그래서 내온동물 이렇게 불러요. 외온동물, 내온동물. 자, 머리, 가슴, 배. 아까 뒤에 나눠진 거 나눴는데 사실 요렇게까지 애매하네요. 한 요쯤에서 갈라질 건데, 날개가 보통 어디에 있죠? 그 앞가슴, 중간가슴, 뒷가슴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중간가슴, 뒷가슴 이렇게 해서 여기 가슴도 세 부위로 나눠요. 그래서 이 날개가 가슴에 가슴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갔는데 사실 앞가슴에서 시작하는 경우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앞가슴부터 이렇게 표시하면 약간 이제 문제는 있는데 개념상 봐두세요. 개념상. 예. 그다음 머리 입틀이 다르죠. 자, 파리, 벌, 메뚜기, 매미, 나비가 이제 입의 형태가 다르고요. 애벌레 입의 형태도 약간씩 차이가 있죠. 더듬이, 자, 첫 번째를 밑마디, 자루마디, 채찍마디. 밑에서부터 밑마디, 자루마디, 채찍마디, 밑마디, 자루마디, 팔굽마디, 채찍마디. 그래서 여기 채찍마디에 냄새를 맡는 감각기들이, 냄새는 여기 팔굽마디의 존스톤 기관, 여기는 진동. 그러니까 소리는 어디로 감지를 해요? 팔굽마디에서, 여기 중간에 있는 팔굽마디에서 이제 소리, 그러니까 진동을 감지하니까 소리를 감지하고, 요 채찍마디에서 냄새를 이렇게 감지를 하게 되겠죠. 여기 가운데 가슴과 뒷가슴에 한 쌍의 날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요거 볼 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앞가슴이 아니고 가운데 가슴, 뒷가슴에 한 쌍씩의 날개, 그래서 두 쌍의 날개가 붙어 있게 되는 거죠. 가운데 가슴과 뒷가슴에 한 쌍의 날개가 붙어 있다. 근데 이런 거는요, 어떻게 보면 특징적으로 그냥 외워야 될 것들이지 이해해야 될 것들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그다음에 뭐 날개에 대한 특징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외우면 좋죠. 다 외우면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 머리와 우리 머리의 용량과 시간과 이걸 다 외우려면 많이 반복해야 되겠죠. 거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산림기사 합격 수준까지만 합니다. 이제 기문, 스피라클이 이제 보통 한 10쌍 정도, 5쌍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한 10개 정도가 있고요. 그 위치는 곤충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수컷 곤충의 9번째 배마디, 배가 이제 다 배도 이제 마디마디 칸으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 왜냐면 키틴질은 딱딱한 거기 때문에 키틴질이 중간중간 끊어진 부분을 뭐라고 불러요? 마디라고 부르고, 9번째 마디 부속지에 이제 교미 때 쓰이는 파악기, 이제 꽉 쥐는 거예요. 파악 꽉 쥐는 거고, 이게 그 암컷과 교미할 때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암컷의 제8구가 이제 산란관을 만드는 데 쓰이게 되는 거죠. 곤충 소화기 중에서 중장은 이제 효소를 분비하고 흡수를 하는 실질적인 소화작용이 일어나는 데가 중장이다. 곤충은 위가 없다. 위의 역할을 하는 게 뭐라고요? 중장이다. 그리고 이제 배설을 하는 기관을 말피 또는 말피씨 기관, 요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자, 위를 대신하는 기관 중장, 신장을 대신하는 기관 말피 기관. 자, 여기 교미할 때 쓰이는 거, 기문 호흡할 때 쓰이는 거, 그 다음에 마디의 끝부분은 뭐라고요? 냄새를 맡고 중간에 있는 부분은 소리, 진동을 감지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그냥 반복해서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자, 곤충은 개방순환계, 그 다음에 기문.
암컷 생식기, 그러니까 수컷의 저정낭. 암컷이 수컷의 정자를 받아들이죠. 그래서 정자를 저장할 것 같지만 그 정자가 보관되는 곳은 정자낭이라고 부르고요. 어떻게 보면 수컷한테 정자낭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자낭과 저정낭은 수컷의 저정낭, 암컷의 정자낭 이렇게 되니까 아, 수컷의 정자낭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착각하실 수 있어요. 이거 착각하지 않도록 하세요. 나무의사 시험 객관식으로 보셔야 되시는 분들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문화재 수리 기술자 보셔야 되는 분들은 여기까지는 안 나와요. <laughs> 왜냐하면 객관식 없이 그냥 주관식으로 그 해충 보호학, 그러니까 해충의 각론에 대해서 하기 때문에 일반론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요. 뭐 곤충의 특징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런 시험이 나오려면 문화재 수리 기술자에 어렵겠죠, 그죠? 예. 그 주관식 시험이 수목관리학하고 수목생리학 두 개예요. 수목관리학 안에 보호학, 그러니까 보호기 이제 병리학, 이제 해충학, 그 다음에 수목관리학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나무주사 이런 것들까지. 그래서 여기가 뭐 이 책 그 지금 제가 서술한 이렇게 정리해 놓은 엮어 놓은 이 보호학 교재가요. 나무의사 공부하시는 분들 객관식 교재 한 3권 정도를 커버할 수 있어요. 해충학, 병리학 짧게 많이 짧은 내용으로 많이 반복하셔야 외워요. 그러니까 나무의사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되게 중요한 책이 될 수가 있어요. 요런 부분들이 구분 포인트고, 네, 거기까지 이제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체벽은 중요하죠. <laughs> 여기 이제 감각계 이런 것도 있는데 요거까지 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9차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